아이고 주여. 사장님, 여기 에이스 아메리카노 두 개랑 그다음에 저기 스페셜, 예, 캐르페. 그 장스님 왜 이렇게 안 와요, 저? 예. 아니, 그 늦은 사람이 화를 내면 쓰나? 예? 아, 그래요?
아,
아,
예, 목사.
그 장불알 스님, 아니지. 그 빨강 불알 장스님 아니지. 잠깐만. 불알 친구 장스님.
그거를 어디까지 갔다 와요?
무슨 일입니까 이게? 스님이 지금.
아니, 내가 주지스님 때문에 열이 받아가지고 염색을 했습니다.
아, 주지스님한테 열받아서? 아니, 그래도 그렇지. 스님이 머리가 이게 뭐고 지금. 좀 이게 뭐야 이게? 너 뭐 담배 펴?
아, 무슨 담배, 이게 담배 아니야 이거.
뭐?
이 방탄꼭지라고? 이거 젖꼭지 가리개인데 너 설교할 때 젖꼭지 너무 튀어나와서 신도들이 집중을 못해요. 네 얼굴 보는 게 아니라 젖꼭지만 봐. 그 티셔츠. 이거 붙이라고.
에이, 내가 그 정도는 아니지.
아하이.
뭔 소리 하는 거야 지금?
그러면 미사일이에요?
어?
조낸 신도들한테 발사합니까?
대체 그 주지스님한테 왜 화났는데?
아니, 나도 지금 절밥 3년차야.
그렇지.
짬대우를 너무 안 해줘요.
하하하.
아니, 우리 마스님은
잠깐만요, 잠깐만요. 아니, 군대에서 그 맛선임은 들어봤어도 맛스님은 또 처음 들어보는데, 이거?
마스님, 마스님 똑같아요.
아, 똑같아요.
어차피 밑에 막내 들어오면 풀리는 건 똑같아.
오.
아니, 근데 우리 마스님은 바로 풀렸거든, 나 들어가서.
네네네.
아, 근데 요번에 우리 애기 스님 하나가 들어왔는데 계속 나한테 방석가리를 계속 시켜. 근데 알고 봤더니 우리 주지스님이랑 애기스님이랑 같은 고향 출신, 우리 마스님이랑 애기스님이랑 같은 학교 출신.
오. 오.
무슨 절에 학연지연이 있어.
아. 주지스님이 너한테 얼마나 잘했어. 너 지금 머리 그거 지금 잘못하고 있는 거야, 너. 안 되겠어. 너 이번 주에 우리 교회 와가지고 저 회개기도 한번 해. 그 내가 성가대로 빌려줄 테니까 그거 입고 주지스님한테 가가지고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요것도 좀 불러드리고, 알았지?
그게 더 혼날 일 아니야, 빨간 머리보다?
아이, 괜찮아.
그거 앞에서 찬송가 부르면 강냉이 다 털릴 것 같은데. 주지스님 덩치 이만해.
에이.
온갖 해요, 사람이. 한 대 맞으면 8개 나가.
아, 그래요? 아하.
조만간 부처님 오신 날이 옵니다. 그 전에 머리 밀고 다시 올라갈 거야.
그때까지만 반항하고
응. 부처님을 위하여!
하나님을 위하여! 여기.
고개가 에이.
성불하십시오.
주지스님이 여긴 어떻게 하시고?
임목사 감사합니다.
아니, 뭐가 그렇게 화가 났어요?
애기 스님만 너무 챙기지 않습니까?
아무리 그렇다 그래도 그렇지 새벽 1시에 기상종을 치고 도망가면 어떡해? 야, 스님들 법회하다가 다 주무셨어. 야, 심지어 우리 큰 스님 108 받다가 90번째에서 주무시더라. 뭐 콜콜 주무셨어. 끝까지 오셨어.
그리고 아까 전에 그 자기 절에 학연지연 있다고 저한테 막 그랬거든요.
그 임 목사님, 그걸 친구라면서 뭘 그렇게 쫑알쫑알 다 일러 바치고 있어?
예.
어? 그래, 이렇게 만난 김에 야, 얘기 좀 하자. 왜 여름마다 우리 산으로 여름 성경학교 오는 거야?
죄송합니다.
왜 올 때마다 족발을 사갖고 와갖고 우리 절 지키는 개한테 주는 거야? 걔가 요즘 절밥을 안 먹어. 걔가 절밥 갖다 주잖아? 내 손만 보면 침을 흘려.
왜요?
족발 같으니까. 와, 진짜 어이가 없어갖고. 근데 우리 또 법률 스님께서 그런 말씀을 하셨어요. 화내는 것은 나쁜 것이 아니라 어리석은 짓이다.
아멘.
우리 어리석은 짓 그만하고, 아, 잠깐 그 뒷간 좀 갔다 올 테니까 빨리 올라갈 준비하고 있어.
일단 미용실부터 가요.
어? 이 앞에 그러면 같이 가서 머리 자르고 너도 머리 자를 때 됐지?
좋아. 이거는 잘 쓰도록 할게요.
아이고 배야. 이 친구 또 먼저 올라갔네. 젊은 친구들이 급해 아주 그냥. <laughs> 아유.
저기요, 아직 계산 안 하셨는데.
네?
계산 아직 안 하셨어요.
아, 개빡치네.
화내는 것은 나쁜 것이 아니라 어리석은 짓이다. 아프지 않아, 가렵지 않아. 프리미엄 니플밴드 방탄꼭지.